이 문재인 정권의 범법 유린 막아내기 위해서 목숨을 걸겠습니다. 앞장서겠습니다. 모든 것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의석 삼백 석 중에 백십 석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삼분의 일의 의원들이 지금 죽기를 각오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번 청문회 보셨죠? 결국 여러분의 힘과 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조국을 쫓아냈지요. 우리 의원들, 자유한국당 또 자유우파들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부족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시겠습니까? 함께 싸워주시겠습니까? 함께 이겨냅시다. 우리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요즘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도가 떨어지고 있죠. 국민들의 분노가 이제는 반영되고 있죠. 더 못 속이고 있는 거죠. 자, 바뀌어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힘을 냅니다. 우리 자유우파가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여본 역사가 있습니까? 이번에 처음이죠. 우리 힘을 모을 수 있죠. 같이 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저희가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십시오. 힘을 보태주십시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 헌정유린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우리 자유대한민국 민주주의 살려내라!
살려내라! 살려내라! 살려내라!
폭정을 중단하고 국민들에게 돌아와 국민들과 함께하라!
함께하라! 함께하라! 함께하라!
독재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네 마음대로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우리 여러분 힘을 합해 막아냅시다. 감사합니다.
반드시 대한민국 지켜내겠습니다. 황교안 당대표에게 큰 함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